아, 아, 하둘셋. 안녕하십니까. 사마열혈입니다. 사마열혈tv 즐찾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, 네이버티비, 카카오티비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부터 행정소송법을 하겠습니다. 행정소송법. 가장 최근에 개정된 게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육일부터 시행되는 게 가장 최근에 개정된 거고요. 전처럼 조문을 두 번씩 읽고 암기하는 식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행정소송법 제일 장 총칙 제일 조 목적. 이 법은 행정소송 절차를 통하여 행정청의 위법한 처분, 그 밖의 공권력의 행사, 불행사 등으로 인한 국민의 권리 또는 이익의 침해를 구제하고 공법상의 권리관계 또는 법 적용에 관한 다툼을 적정하게 해결함을 목적으로 한다. 일 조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제일 조 목적. 이 법은 행정소송 절차를 통하여 행정청의 위법한 처분, 그 밖의 공권력의 행사, 불행사 등으로 인한 국민의 권리 또는 이익의 침해를 구제하고 공법상의 권리관계 또는 법 적용에 관한 다툼을 적정하게 해결함을 목적으로 한다. 제이 조 정의. 제일 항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. 제일 호 처분 등이라 함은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집행으로서의 공권력의 행사 또는 그 거부와 그 밖에 이에 준하는 행정작용 및 행정심판에 대한 재결을 말한다. 이 호 부작위라 함은 행정청이 당사자의 신청에 대하여 상당한 기간 내에 일정한 처분을 하여야 할 법률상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하지 아니하는 것을 말한다. 제이 항 이 법을 적용함에 있어서 행정청에는 법령에 의하여 행정권한의 위임 또는 위탁을 받은 행정기관, 공공단체 및 그 기관 또는 사인이 포함된다. 제이 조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제이 조 정의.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. 일 호 처분 등이라 함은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집행으로서의 공권력의 행사 또는 그 거부와 그 밖에 이에 준하는 행정작용, 이하 처분이라 한다. 및 행정심판에 대한 재결을 말한다. 이 호 부작위라 함은 행정청이 당사자의 신청에 대하여 상당한 기간 내에 일정한 처분을 하여야 할 법률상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하지 아니하는 것을 말한다. 제이 항 이 법을 적용함에 있어서 행정청에는 법령에 의하여 행정권한의 위임 또는 위탁을 받은 행정기관, 공공단체 및 그 기관 또는 사인이 포함된다.
제삼 조 행정소송의 종류. 행정소송은 다음의 네 가지로 구분한다. 일 호 항고소송. 행정청의 처분 등이나 부작위에 대하여 제기하는 소송. 제이 호 당사자 소송. 행정청의 처분 등을 원인으로 하는 법률관계에 관한 소송, 그 밖에 공법상의 법률관계에 관한 소송으로서 그 법률관계의 한쪽 당사자를 피고로 하는 소송. 제삼 호 민중소송. 국가 또는 공공단체의 기관이 법률에 위반되는 행위를 할 때에 직접 자기의 법률상 이익과 관계없이 그 시정을 구하기 위하여 제기하는 소송. 사 호 기관소송. 국가 또는 공공단체의 기관 상호 간에 있어서의 권한의 존부 또는 그 행사에 관한 다툼이 있을 때에 이에 대하여 제기하는 소송. 다만 헌법재판소법 제이 조의 규정에 의하여 헌법재판소의 관장사항으로 되는 소송은 제외한다. 삼 조부터 좀 조문이 자세해지는데요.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제삼 조 행정소송의 종류. 행정소송은 다음의 네 가지로 구분한다. 일 호 항고소송. 행정청의 처분 등이나 부작위에 대하여 제기하는 소송. 제일 중요하고요. 제이 호 당사자 소송. 행정청의 처분 등을 원인으로 하는 법률관계에 관한 소송, 그 밖에 공법상의 법률관계에 관한 소송으로서 그 법률관계의 한쪽 당사자를 피고로 하는 소송. 삼 호 민중소송. 국가 또는 공공단체의 기관이 법률에 위반되는 행위를 한 때에 직접 자기의 법률상 이익과 관계없이 그 시정을 구하기 위하여 제기하는 소송. 사 호 기관소송. 국가 또는 공공단체의 기관 상호간에 있어서의 권한의 존부 또는 그 행사에 관한 다툼이 있을 때에 이에 대하여 제기하는 소송. 다만 헌법재판소법 제이 조의 규정에 의하여 헌법재판소의 관장사항으로 되는 소송은 제외한다. 삼 조 많이 기네요. 제사 조 항고소송. 삼 조 일 호에서 본 항고소송이 무엇가 있나? 제사 조에서 자세히 얘기합니다. 사 조 항고소송. 항고소송은 다음과 같이 구분한다. 일 호 취소소송. 행정청의 위법한 처분 등을 취소 또는 변경하는 소송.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. 이 호 무효등 확인소송. 행정청의 처분 등의 효력 유무 또는 존재 여부를 확인하는 소송. 삼 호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. 행정청의 부작위가 위법하다는 것을 확인하는 소송. 사 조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항고소송. 항고소송은 다음과 같이 구분한다. 일 호 취소소송. 행정청의 위법한 처분 등을 취소 또는 변경하는 소송. 이 호 무효등 확인소송. 행정청의 처분 등의 효력 유무 또는 존재 여부를 확인하는 소송.
삼 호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. 행정청의 부작위가 위법하다는 것을 확인하는 소송. 제오 조 국외에서의 기간. 이 법에 의한 기간의 계산에 있어서 국외에서의 소송행위 추한에 있어서의 그 기간은 십사 일에서 삼십 일로, 제삼자에 의한 재심 청구에 있어서 그 기간은 삼십 일에서 육십 일로, 소의 제기에 있어서는 그 기간을 육십 일에서 구십 일로 한다. 오 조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제오 조 국외에서의 기간. 이 법에 의한 기간은 계산에 있어서 국외에서의 소송행위 추한에 있어서는 그 기간은 십사 일에서 삼십 일로, 제삼자에 의한 재심기간에 있어서는 그 기간은 삼십 일에서 육십 일로, 소의 제기에 있어서는 그 기간을 육십 일에서 구십 일로 한다. 제육 조 명령 규칙의 위헌 판결 등의 공고. 제일 항 행정소송에 대한 대법원 판결에 의하여 명령 규칙이 헌법 또는 법률에 위반된다는 것이 확정된 경우에는 대법원은 지체 없이 그 사유를 행정안전부 장관에게 통보하여야 한다. 제이 항 제일 항의 규정에 의한 통보를 받은 행정안전부 장관은 지체 없이 이를 관보에 게재하여야 한다. 육 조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제육 조 명령 규칙의 위헌 판결 등 공고. 행정소송에 대한 대법원 판결에 의하여 명령 규칙이 헌법 또는 법률에 위반된다는 것이 확정된 때에는 대법원은 지체 없이 그 사유를 행정안전부 장관에게 통보하여야 한다. 제이 항 제일 항의 규정에 의하여 통보를 받은 행정안전부 장관은 지체 없이 이를 관보에 게재하여야 한다. 제칠 조 사건의 이송. 민사소송법 제삼십사 조 일 항의 규정은 원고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 없이 행정소송이 심급을 달리하는 법원에 잘못 제기된 경우에도 적용한다. 그 이송은 민사소송법 앞부분에서 제일 중요하고, 그 어지간한 대학교 삼 학년 일 학, 일 학기 민소법이 시작되는데 여기서 민소법 중간고사 문제로 거의 대부분 학교에서 나오죠. 이송은 매우 중요합니다. 민소법에서요. 행, 행쟁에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중요합니다. 제칠 조 사건의 이송. 민사소송법 제삼십사 조 일 항의 규정은 원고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 없이 행정소송이 심급을 달리하는 법원에 잘못 제기된 경우에도 적용한다. 제팔 조 법적용예. 제일 항 행정소송에 대하여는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법이 정하는 바에 의한다. 제이 항 행정소송에 관하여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사항에 대하여는 법원조직법과 민사소송법 및 민사집행법의 규정을 준용한다.
팔 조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법 적용 이해. 제일 항 행정소송에 대하여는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법이 정하는 바에 의한다. 제이 항 행정소송에 관하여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사항에 대하여는 법원조직법과 민사소송법 및 민사집행법의 규정을 준용한다. 제가 속도를 좀 냈는데요. 행정소송법 제일 장 총칙 제일 조부터 팔 조까지 읽었습니다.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계속 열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마열혈tv 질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, 네이버티비, 카카오티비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